Bodily harm. But somebody's been rubbing on my good.
자, 그 다음에 이제 89쪽으로 갑니다. 저희가 이 전 시간에 그 수업을 했죠. 했는데 저희가 한글로 했죠. 그죠? 영어나 일본어로 하지 않았죠. 제가 분명히 유인물이 3장 있을 겁니다. 이따가 풀 겁니다. 라고 했지. 제가 언제 당장 사무실로 가서 유인물 받아라고 언제 했습니까? 복사가 되면 알아서 줄 거니까 <laughs> 좀 기다리시고요. 참 성격들도 무지하게 급합니다. 그냥 이따가 주문 받으면 되지. <laughs> 그걸 왜 안 준다고 쫓아가서 달라 말라 합니까? 학원 복사기도 걔도 돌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금 이제 아마 지금 일부 지역은 받으신 학원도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따 마지막 시간에 풀 거니까 아직 이제 인쇄가 안 된 학원들은 이제 인쇄를 해서 배포할 거니까 그렇게 좀 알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참 지금 이제 화면에 목포가 나왔는데요. 자, 목포요. 제가 한마디만 할게요. 제 카페에 보니까 유독 목포만 글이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다. 계속 그렇게 해보세요. 별로 안 좋아요. 제가 얼마나 목포를 좋아하는데. 근데 요즘에 상당히 좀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도 경주나 포항, 순천 이쪽 바에 얼마나 글을 많이 올리는데. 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근데 오늘 집에 가서 꼭 올리십시오. <laughs> 그랬더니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그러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늘 하라고 해서 했습니다. 이렇게 쓰지 마세요. <laughs> 남들 보면 또 보기 흉하니까. 그래도 뭐 좋은 거 많지 않습니까? 자, 이제 89쪽 갑시다. 다섯 번째 갑니다. 자, 89쪽에 이제 취득세, 이제 과세 표준인데요. 요 취득세 과세 표준도 이제 저희 시험에 자주 나오는데요. 일단 얘도 좀 먼저 좀 보도록 하죠. 자, 항상 이제 세금 계산은요, 과세 표준이 나오면 곱하기 세율로 표시합니다. 는 뭐가 나옵니까? 산출세액이 나온다.
그래서 이건 지난 시간도 봤었던 거죠. 그죠? 이때 자, 과세표준이라는 것은요, 세금 계산할 때 기준이 되는 거, 기준이 되는 거, 이게 과세표준이고, 자, 그 다음에 곱하기 뭡니까? 세율로 가죠. 그래서 이거 있다고. 그럼 이때 자, 복습 한번 하죠. 이 과세표준에는 표시 방법이 두 가지가 있었죠. 하나는 이제 어떤 가액에 의한 거에서 뭐가 됩니까? 종가세고, 그 다음에 어떤 수량에 의한 거, 종량세가 됩니다. 이때 자, 대부분의 세금은 거의 다 종가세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어떤 가액에 의해서, 어떤 금액에 의해서 세금을 부과해요. 그러면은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이 취득세, 자, 이제 봅시다. 취득세도 자, 종가세예요. 왜? 그 취득가격, 그 취득가액을 가지고 세금을 산정해요. 그럼 결국 취득가액 곱하기 세율, 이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취득세니까 취득가액이죠? 그럼 그 취득가액이니까 무슨 세입니까? 바로 종가세. 그럼 결국 취득세는 역시 종가세의 형태를 갖고 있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자, 취득가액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취득가액이라는 것은 가장 쉽게 얘기하면 내가 사온 가격, 쉽게 내가 산 가격을 의미해요. 내가 사온 금액. 얼마에 샀냐? 얼마에 샀다 이거죠. 그럼 내가 사온 금액의 취득세. 이따 보겠지만 취득세는 기본이 2%거든요. 그럼 내가 사온 금액 곱하기 2% 하면 그게 세액이 나오는 이런 형태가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문제는요, 이 사온 가격, 이 산 가격이라는 게 이게 상당히 이제 문제가 많죠. 자, 생각해 보세요. <clears throat> 자, 예를 들면은, <clears throat> 요새 예를 들고 지울게요. 자, 갑이 요번에 <clears throat> 이만한, 자, 토지를 취득했어요. 갑이 토지를 샀다. 자, 실제 요 토지는요, 갑이 산 게 얼마냐면 1억에 샀어요. 1억에. 1억에 이 땅을 사왔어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1억 원